인간공학기사. 전문가가 체크리스트나 평가 기준을 가지고 평가 대상을 보면서 사용성에 관한 문제점을 찾아나가는 사용성 평가 방법은 휴리스틱 평가법. 검사 기반 평가법 두 가지는 사용자 설문조사법, 휴리스틱 평가법. 생체 신호를 이용한 strain의 주요 척도 네 가지는 근전도, 심전도, 뇌전도, 안전도. 작업자세 수준별 근골격계 위험평가를 하기 위한 도구인 룰라에서 평가에 사용하는 인자 6가지는 A그룹 상완, 전완, 손목, B그룹 목, 몸통, 다리. 룰러의 단점은 상지 분석에 초점을 두고 있어 전신 작업자세 분석에 한계가 있다. OAS의 평가 항목은 허리, 팔, 다리 하중. 표준 시간을 산출하는 방법 5가지는 시간연구법, 간헐적 측정 방법, 실적자료법, 표준자료법, PTS법. 다음에 알맞은 내용은 색을 구별하며 황반에 집중되어 있는 세포, 원추세포. 주로 망막 주변에 있으며 밤처럼 조조 수준이 낮을 때 기능을 하고 흑백의 음영만을 구분하는 세포, 간상세포. NIOSH의 들기 작업 지침의 개수 6가지는 수평계수, 수직계수, 거리계수, 비대칭계수, 빈도계수, 결합계수. NIOSH의 중량물 들기 작업 지침의 4가지는 생체역학 기준, 생리학적 기준, 정신물리학적 기준, 역학적 조사. 여유시간은 일반 여유와 특수여유로 분류할 수 있다. 이때 일반 여유의 종류 3가지는 인적 여유, 피로 여유, 불가피한 지연 여유. 정신적 피로도를 측정하는 나사 TLX의 6가지 척도는 정신적 부하, 신체적 부하, 시간적 욕구, 수행도, 노력, 좌절 수준. 제조물 책임법상 3가지 결함의 유형은 제조상의 결함, 설계상의 결함, 표시상의 결함. 근육에 존재하는 통증 유발점에 의해 발생하며 근섬유의 누적 손상으로 근육 또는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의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은 근막통증 증후군. 작업공간 설계 시 공간의 배치 원리 7가지는 중요도의 원리, 사용빈도의 원리, 사용순서의 원리, 일관성의 원리, 양립성의 원리, 기능성의 원리, 혼잡성의 회피 원칙. 양립성의 종류 3가지는 공간적 양립성, 개념적 양립성, 운동적 양립성. 반스의 동작경제 원칙 3가지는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 공구 및 설비 디자인에 관한 원칙. 근육을 무늬 형태로 구분했을 때 골격근, 심장근, 내장근을 분류하시오. 가로무늬근, 골격근, 심장근. 민무늬근, 내장근. 인체 측정의 방법 중 구조적, 기능적 인체 치수를 측정하는 방법은 신장 구조적 인체 치수, 손목 굴곡 범위 기능적 인체 치수, 정상작업 영역 기능적 인체 치수, 수직 파악 한계 구조적 인체 치수.
대퇴 여유, 구조적 인체 치수. 다음의 예를 보고 답하시오. 신호를 신호로 판정 긍정. 무신호를 신호로 판정 허위. 신호를 무신호로 판정 누락. 무신호를 무신호로 판정 부정. 빈손이동 쥐기 바로 놓기 검사 휴식의 서블릿 기호는 빈손이동 T, 쥐기 G, 바로 놓기 P, 검사 I, 휴식 R. 효율적인 서블릿 기본 동작 5가지는 T 빈손 이동, TL 운반, G 쥐기, RL 내려놓기, PP 미리 놓기. 공정도에서 사용되는 공정기호 중 가공, 정체, 저장, 검사 외 나머지 공정은 운반. 초보자가 잘 모르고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고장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거나 작동을 하지 않도록 하여 사고를 낼 확률을 낮게 해주는 설계 원칙은 foolproof. 근골격계 부담 작업에 관한 유해요인 조사 시 사용되는 방법 3가지는 작업장 상황, 작업조건, 근골격계 질환 증상. 근골격계 질환의 원인 7가지는 진동과 한랭, 접촉 스트레스, 반복 동작, 과도한 힘, 부족한 휴식시간, 신체적 압박, 부적절한 작업 자세. 근골격계 예방관리 프로그램에 기본적으로 포함되어야 할 사항 5가지는 유해요인 조사, 작업환경 개선, 의학적 관리, 교육 및 훈련 평가. 신호검출 이론이 적용되는 분야 3가지는 검사작업 분야, 디지털 장비 분야, 의료진단 분야, 심리학 분야. 인간의 정보처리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4가지는 선택성, 방향성, 변동성, 일점 집중성. 인간의 독립행동에서 휴먼 에러 4가지는 실행 에러, 생략 에러, 순서 에러, 시간 에러. 안전관리의 재해 예방 기본 원칙 5가지는 조직 사실의 발견, 평가 분석, 시정책의 선정, 시정책의 적용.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관리적 개선 방안 7가지는 다양성 제공, 일정 조절, 회복시간 제공, 습관의 변화, 배치, 직장체조 강화, 청소 유지 보수. 근골격계 질환 예방관리 프로그램의 의학적 관리 차원에서 증상 호소자의 관리 방법 3가지는 조기 발견 체계 구축, 업무 제한과 보호 조치, 증상 호소자 관리의 위임. 창문으로부터 들어오는 직사휘광을 줄이는 방법 3가지는 창문을 높이 설치, 창의 바깥쪽에 가리개를 설치, 창의 안쪽에 수직날개를 설치. ILO 피로 여유율에서 변동 여유율 9가지는 작업자세, 중량물 취급, 조명, 공기조건, 시각 긴장도, 청각 긴장도, 정신적 긴장도, 정신적 단조감, 신체적 단조감. 테니스 엘보라고도 하며 팔꿈치의 바깥쪽 돌출된 부위에 통증과 함께 발생된 염증을 말한다. 손목을 뒤로 젖힐 때 팔꿈치의 바깥쪽에 통증이 발생하며 손목이나 팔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거나 팔꿈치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었던 환자에게서 주로 발생하는 것은 무엇인가? 외상과염.
표시장치와 조종장치를 양립하여 설계하였을 때의 장점 4가지는 조작 오류가 적다, 만족도가 높다, 학습이 빠르다, 위급 시 빠른 대처가 가능하다. 사용성 평가에서 완성된 과제의 비율, 실패와 성공의 비율, 사용된 메뉴나 명령어의 수와 같은 측정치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어떤 측면을 평가하고자 하는 것인가? ISO에서 정하는 사용성의 세 가지 척도 효과성, 효율성, 만족도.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 시 조화성 설계 원칙 세 가지는 신체적 조화성, 지적 조화성, 감성적 조화성. 사용자 인터페이스 평가 요소 5가지는 에러의 빈도, 학습 용이성, 기억 용이성, 효율성, 사용자들의 주관적인 만족도. 제이콥 닐슨의 사용성 평가 5가지는 학습 용이성, 주관적 만족도, 기억 용이성, 에러 빈도 및 정도, 효율성. 다음과 같은 경우 설계에 적용할 수 있는 인체치수 설계 원칙은 비상구의 높이, 열차의 좌석 간 거리, 그네의 중량하중. 극단치 설계 중 최대치 적용의 사례. 검정 영역의 글자가 인접한 경우 퍼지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은 광삼현상. 원자재로부터 완제품이 나올 때까지 공정에서 이루어지는 작업과 검사의 모든 과정을 순서대로 표현한 도표는 작업 공정도. 생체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정량의 에너지가 필요하다. 단위 시간당 에너지량은 기초대사량. 한 장소에서 앉아서 수행하는 작업 활동에서 사람이 작업하는데 사용하는 공간을 무엇이라 하는가? 작업공간 포락면. 작업과 관련하여 특정 신체 부위 및 근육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근육, 연골, 건, 인대, 관절, 혈관, 신경 등의 미세한 손상이 발생하여 목, 허리, 무릎, 어깨, 팔, 손목 및 손가락 등에 나타나는 만성적인 건강장애를 무엇이라 하는가? 근골격계 질환. 수행도 평가기법인 웨스팅하우스 시스템에서 종합적 평가 요소 4가지는 숙련도, 노력, 작업환경, 일관성. 사용성 평가기법의 대표적인 정성적 조사 방법 중 하나로 관심이 있는 특성을 기준으로 표적 집단을 3개에서 5개 그룹으로 분류한 뒤 각 그룹별로 6에서 8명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진행자가 조사 목적과 관련된 토론을 함으로써 평가 대상에 대한 의견이나 문제점 등을 조사한다. 이때 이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FGI. 사용성 평가에서 완성된 과제의 비율, 실패와 성공의 비율, 사용된 메뉴나 명령어의 수와 같은 측정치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어떤 측면을 평가하고자 하는 것인가? 효과성. 표준시간 산정 시 직접 측정법 4가지는 스톱워치, VTR 분석법, 촬영법, 워크 샘플링. 산업재해 재해 발생에 따른 재해원인 조사를 하려고 할 때 해당 항목 4가지와 순서는 사실의 확인, 직접 원인과 문제점 발견, 기본 원인과 문제점 해결, 대책 수립. 부품 배치의 원칙 7가지는 중요성의 원칙, 사용 순서의 원칙, 사용 빈도의 원칙, 기능성의 원칙, 일관성의 원칙, 양립성의 원칙, 혼잡성의 회피 원칙.
MTM에서 사용되는 단위인 1TMU는 몇 초인가? 0.036초. 형용사를 사용하여 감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3, 5, 7점을 주면서 평가하는 척도를 무엇이라 하는가? 의미미분법. 형용사를 이용하여 인간의 심상을 측정하는 방법은 의미미분법. 어떤 자료를 나타내는 특성치가 몇 개의 변수의 영향을 받을 때 이들 변수의 특성치에 대한 영향의 정도를 명확히 하는 자료 해석법은 다변량 분석법. 2차원, 3차원 좌표의 도형으로 표시를 하여 데이터의 상관관계 등을 파악하기 위해 점을 찍어 측정하는 통계기법은 산점도. 정상시간 12분에서 실제 작업시간이 10분일 경우 rating 계수는 120%. 근육이 수축할 때 미오신 필라멘트 속으로 액틴 필라멘트가 미끄러져 들어간 결과로 근육이 짧아지는 이론은 근수축 이론. 손가락의 혈액의 원활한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손가락이 하얗게 변하고 마비되는 증상은 백색수지증. 작업관리 문제 해결 절차 중 다음의 대안 도출 방법은 구성원 각자가 검토할 문제에 대하여 메모지를 작성. 각자가 작성한 메모지를 오른쪽으로 전달. 메모지를 받은 사람은 내용을 읽은 후 해법을 생각하여 서술하고 다시 오른쪽으로 전달. 자신의 메모지가 돌아올 때까지 반복. 마인드멜딩. 유해요인 조사 시 사업주가 보관해야 할 세 가지 문서는 유해요인 기본조사표, 근골격계 질환 증상 조사표, 개선계획 및 결과보고서. 각 항목의 보존기간은 근로자 개인정보 자료 5년, 시설, 설비에 대한 자료, 시설 설비가 작업장 내에 존재하는 동안 보존. 노먼 설계 원칙은 가시성의 원칙, 대응의 원칙, 양립성의 원칙, 행동유도성의 원칙, 피드백의 원칙. 촉각을 암호화 코딩할 때 사용되는 요소 세 가지는 매끄러운 면, 세로 홈, 깔쭉면 표면. 전자회사에서 작업자가 정밀 작업을 하고 있다. 손, 손목에 부담이 가는 근골격계 질환 7가지는 수근관 증후군, 데커뱅 건초염, 방아쇠 손가락, 결절종, 척골관 증후군, 가이언 증후군, 수간 진동 증후군. VDT 증후군 대표 증상 5가지는 안구 건조증, 거북목 증후군, 근막통증 증후군, 손목터널 증후군, 빌딩 증후군. 소음관리 대책 5가지는 소음의 제거, 음향적 설계, 저소음 기계로 교체, 작업 방법의 변경, 방진제를 통한 진동 감소. 청력 보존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 5가지는 청력보호구 착용, 공학적 관리, 청력검사, 보건교육 훈련, 소음 측정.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작업 종류에 따른 조명 수준은 초정밀 작업 750룩스 이상, 정밀 작업 300룩스 이상, 보통 작업 150룩스 이상, 기타 작업 75룩스 이상. 작업 개선 ECRS 원칙에서 ECRS가 의미하는 것은 E. 불필요한 작업 제거, C. 다른 작업과의 결합, R. 작업 순서의 변경. S. 작업의 단순화. 근골격계 부담 작업이란 단순 반복 작업 또는 인체에 과도한 부담을 주는 작업으로서 작업량, 작업속도, 작업강도 및 작업장 구조 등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작업을 말한다. 근골격계 질환이란 반복적인 동작, 부적절한 작업 자세, 무리한 힘의 사용, 날카로운 면과의 신체 접촉, 진동 및 온도 등의 요인에 의하여 발생하는 건강장애로서 목, 어깨, 허리, 팔, 다리의 신경, 근육 및 그 주변 신체 조직 등에 나타나는 질환을 말한다. 근골격계 질환 예방관리 프로그램이란 유해요인 조사, 작업 환경 개선, 의학적 관리, 교육훈련, 평가에 관한 사항 등이 포함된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관리하기 위한 종합적인 계획을 말한다. 동작 연구를 통하여 인간이 행하는 모든 수작업은 18가지의 기본 동작으로 구성될 수 있다. 길브레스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동작 내용보다는 동작 목적을 중요시한다. 정신적 부하가 증가하면 부정맥 지수가 감소하며 정신적 부하가 감소하면 전멸 융합 주파수가 증가한다. 작업의 주기시간이 30초 미만이거나 혹은 한 작업 단위가 전체 작업 주기의 50% 이상을 차지할 때 위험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한다. 의자 좌판을 설계할 경우 좌판의 앞뒤 거리는 최소치 설계를 이용한다.